성별과 관계없이 평등한 사회. 함께 일하고 함께 아이를 키우는 행복한 삶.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다름을 존중하는 성평등한 문화. 세종여성플라자는 여성 인권 증진과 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설립된 공공기관입니다. 설립 이후 성장, 변화, 다양성, 연대라는 가치를 가지고 약 오만 명의 세종시민과 함께하며 지역사회 여성 관련 거점 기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자원과 정보를 잇는 성평등 가온머리라는 비전 아래 세종여성플라자가 달려온 지난 삼 년의 기록. 세종여성플라자는 역량 강화, 연대, 성평등, 교류 지원, 일생활 균형 다섯 가지 분야에서 해마다 새로운 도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역량 강화 분야에서는 세종시 경력 보유 여성의 경제적 역량 강화를 위해 창업 지원, 전문 기능 함양 프로그램, 관련 교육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였습니다. 세종여성플라자는 세종시민이 상호 교류하며 여성 관련 기관, 단체들이 삼팔 세계 여성의 날, 여성폭력 추방 주간 등 법정 기념 행사를 함께 추진하고 공동 의제를 발굴하는 등 유기적으로 연대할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또한 성평등 전문기관으로서 성평등 교육, 여성구술사, 성평등 책마당, 퐁당 사업을 통해 세종시에 성평등한 문화가 정착할 수 있도록 직접 발로 뛰며 약 만 명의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세종여성플라자는 세종시 여성들이 자유롭게 교류할 수 있도록 대관 사업을 운영하며 여성 소식지 기자단 새봄으로 다양한 여성 활동을 기록하고 온라인 플랫폼, 뉴스레터 발송 등 활발한 소통을 이어왔습니다. 세종시 시정 사 기 공약사항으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 문을 연 세종시 직장맘 지원센터는 세종시 직장맘, 직장 대디를 위한 노무상담을 지원하고 노동법 교육, 토요 프로그램으로 직장맘이 일과 생활의 균형을 이루며 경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최고의 여성 친화 도시, 성평등 상징 도시, 일생활 균형을 선도하는 도시, 모두가 행복한 성평등한 세종을 위해 세종여성플라자는 시민 여러분과 함께 계속 걸어가겠습니다.
그런 여성 정책을 담당하는 기관으로서 어, 많은 일들을 또 해주기를 기대하고.
여성 새로일하기 센터와 여성플라자가 함께 손을 맞잡고 좋은 정책을 많이 펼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늘 저희에게 공간 대관해 주시고 저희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지원해 주시는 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더 많은 여성단체와 연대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공간이 자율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자율 동아리를 활성화하면서 세종에서 사랑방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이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했는데요. 어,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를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돌파해가는 세종여성플라자의 세 살 버릇을 응원합니다.
다도 모임을 배웠고 특별히 그 세종축제에 다도팀으로 참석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하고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래오래 우리 곁에 여성플라자가 기운차게 힘있게 같이 있어, 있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평등한 세종.
함께 만들어요.